혈압약만 믿고 계신가요? 잠깐만요. 우리 식탁에 있는 이 네 가지 음식이 혈압약보다 더 강력할 수 있습니다. 지금부터 알려드릴게요. 첫 번째, 마늘입니다. 마늘 속 알리신 성분이 혈관을 확장시켜 혈압을 자연스럽게 낮춰줍니다. 하루 한쪽씩만 드셔보세요. 두 번째, 등푸른 생선이에요. 고등어, 꽁치, 삼치. 이런 생선의 오메가3가 혈관벽을 튼튼하게 만들어줍니다. 일주일에 두 번만 드셔도 효과가 있어요. 세 번째, 시금치입니다. 시금치에 들어있는 칼륨이 우리 몸의 나트륨을 밖으로 내보내줍니다. 된장국에 넣어서 드시면 더욱 좋아요. 네 번째, 검은콩이에요. 검은콩의 안토시아닌이 혈관을 보호하고 탄력을 높여줍니다. 밥에 넣어서 드시거나 콩자반으로 드셔보세요. 이 네 가지 오늘 저녁 식탁에 올려보세요. 혈압이 걱정이신 분들은 좋아요 눌러주시고 가족들과도 꼭 나눠보세요.